안녕하세요. 당구 정보를 전달드리는 모든당구입니다. 이천이십오 농협카드 PBA 채리티 챔피언십 삼십이 강 경기 결과 전달드립니다. 먼저 일 조 경기입니다. 응우옌 선수 대 황영범 선수의 경기. 황영범 선수가 세트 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올랐습니다. 일 세트는 접전이었습니다. 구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사로 황영범 선수가 승리. 먼저 한 세트를 따냈습니다. 이 세트도 황영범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구로 세트를 가져가며 유리하게 경기를 끌고 갔습니다. 삼 세트는 응우옌 선수가 구 이닝 만에 십오 대 이로 승리하며 한 세트 따라갔습니다. 하지만 사 세트에서도 황영범 선수가 칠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최성원 선수 대 마민껌 선수의 경기. 마민껌 선수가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마민껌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삼으로 승리하며 한 세트를 먼저 따냈습니다. 하지만 이 세트부터 최성원 선수가 반격에 나섰는데요. 이 세트 구 이닝 만에 십오 대 육, 삼 세트 사 이닝 만에 십오 대 영으로 승리하며 승기를 잡았지만 사 세트 마민껌 선수가 칠 이닝 만에 십오 대 육으로 승리. 마지막 오 세트에서도 마민껌 선수가 삼 이닝 만에 십일 대 삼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서 황영범 선수와 경기하게 됐습니다. 엄상필 선수 대 응우옌 선수의 경기. 엄상필 선수가 풀세트 끝에 세트스코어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엄상필 선수가 십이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이로 승리하며 한 세트를 먼저 따냈습니다. 이 세트는 응우옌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팔로 승리하며 세트스코어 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. 삼 세트는 다시 엄상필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삼으로 승리. 사 세트는 응우옌 선수가 오 이닝 만에 십오 대 육으로 승리하며 풀세트로 끌고 갔습니다. 오 세트 엄상필 선수가 오 이닝 만에 십일 대 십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올랐습니다. 이상대 선수 대 사파타 선수의 경기. 사파타 선수가 풀세트 끝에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 사파타 선수가 십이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삼 승리. 이 세트는 이상대 선수가 칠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으로 승리하며 동점을 만들었고 삼 세트도 이상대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구로 승리하며 승기를 잡는 듯 했으나 사 세트 사파타 선수가 십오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일로 승리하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 마지막 오 세트 사파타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일 대 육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서 엄상필 선수와 경기합니다. 이 조 경기입니다. 김종원 선수 대 김임권 선수의 경기. 김종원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김종원 선수가 육 이닝 만에 십오 대 영으로 승리하며 한 세트를 먼저 따냈습니다. 이 세트는 김임권 선수가 컨디션을 끌어올리며 오 이닝 만에 십오 대 팔로 승리. 삼 세트는 다시 김종원 선수가 구 이닝 만에 십오 대 구로 승리하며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섰습니다. 사 세트 김임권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팔로 승리하며 동점을 만들었으나 오 세트에서 김종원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일 대 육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올랐습니다. 하샤시 선수 대 레펀스 선수의 경기. 하샤시 선수가 엄청난 공격력으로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 칠 이닝 십오 대 팔, 이 세트 십일 이닝 십오 대 십사, 삼 세트 오 이닝 십오 대 사로 내리 삼 세트를 따내며 십육 강에서 김종원 선수를 상대합니다. 팔라손 선수 대 이국성 선수의 경기. 팔라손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완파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 십일 이닝 십오 대 십삼, 이 세트 구 이닝 십오 대 십, 삼 세트 오 이닝 십오 대 사로 승리하며 십육 강으로 올라갔습니다. 강승용 선수 대 산체스 선수의 경기. 산체스 선수가 풀세트 끝에 힘겹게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강승용 선수가 사 이닝 만에 십오 대 오로 빠르게 한 세트를 먼저 따냈습니다. 이 세트는 산체스 선수가 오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이로 승리하며 균형을 맞췄고 삼 세트도 산체스 선수가 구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이로 승리하며 앞서 나갔습니다. 사 세트는 강승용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육으로 승리하며 다시 동점을 만들었으나 산체스 선수가 오 세트에 삼 이닝 만에 십일 대 삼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서 팔라손 선수를 상대합니다. 삼 조 경기입니다. 이대웅 선수 대 선지훈 선수의 경기. 이대웅 선수가 풀세트 끝에 선지훈 선수를 꺾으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선지훈 선수가 십 이닝 만에 십오 대 칠로 승리. 이 세트는 이대웅 선수가 십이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삼으로 승리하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 삼 세트는 선지훈 선수가 사 이닝 만에 십오 대 영으로 승리하며 승기를 잡는 듯 했지만 사 세트에 이대웅 선수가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이로 승리하며 다시 동점을 만들었고 오 세트도 이대웅 선수가 육 이닝 만에 십오 대 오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올라갔습니다. 김재근 선수 대 모리 선수의 경기. 모리 선수가 김재근 선수를 상대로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완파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칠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으로 승리, 이 세트 구 이닝 만에 십오 대 칠로 승리, 삼 세트는 이 이닝 만에 십오 대 영으로 완파하며 십육 강에서 이대웅 선수와 경기합니다. 오태준 선수 대 강상구 선수의 경기. 강상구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오태준 선수가 십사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삼으로 승리하며 승기를 잡는 듯 했으나 이 세트부터 내리 세트를 내줬습니다. 신정주 선수 대 김옥민 선수의 경기. 신정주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접전이었습니다. 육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사로 신정주 선수의 승리. 이 세트는 김옥민 선수가 칠 이닝 만에 십오 대 이로 승리하며 세트 균형을 맞췄습니다. 하지만 삼 세트부터 신정주 선수의 공격력이 살아나면서 사 이닝 만에 십오 대 삼으로 승리. 사 세트도 신정주 선수가 칠 이닝 만에 십오 대 삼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서 강상구 선수를 상대합니다. 사 조 경기입니다. 조건희 선수 대 오정수 선수의 경기. 조건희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오정수 선수가 십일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삼으로 먼저 세트를 가져갔습니다. 하지만 이 세트부터 조건희 선수가 치고 나갔는데요. 오 이닝 만에 십오 대 오로 승리, 삼 세트 십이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이로 승리, 사 세트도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칠로 승리하며 십육 강으로 올라갔습니다. 사이그너 선수 대 박명규 선수의 경기. 사이그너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사이그너 선수가 사 이닝 만에 십오 대 팔로 승리, 이 세트도 사이그너 선수가 십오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사로 승리하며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섰습니다. 삼 세트는 박명규 선수가 오 이닝 만에 십오 대 구로 승리하며 반격에 나섰지만 사 세트의 사이그너 선수가 구 이닝 만에 십오 대 삼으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서 조건희 선수를 상대합니다. 정성윤 선수 대 김대진 선수의 경기. 김대진 선수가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완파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오로 승리, 이 세트 팔 이닝 만에 십오 대 이로 승리, 삼 세트까지 십일 이닝 만에 십오 대 십이로 승리하며 십육 강으로 올라갔습니다. 최정하 선수 대 김남수 선수의 경기. 김남수 선수가 풀세트 끝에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일 세트는 김남수 선수가 육 이닝 만에 십오 대 팔로 승리하며 앞섰습니다. 이 세트는 최정하 선수가 오 이닝 만에 십오 대 이로 승리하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 삼 세트는 김남수 선수가 칠 이닝 만에 십오 대 영으로 승리, 사 세트는 최정하 선수가 오 이닝 만에 십오 대 구로 승리하며 다시 동점을 만들었으나 오 세트에 김남수 선수가 구 이닝 만에 십일 대 칠로 승리하며 십육 강에서 김대진 선수를 상대합니다. 이렇게 이천이십오 농협카드 PBA 챔피언십 삼십이 강 결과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